제48회 진도군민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가을을 맞아 다양한 공연 등을 열어 군민 화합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한 상황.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어제 오전 진도공설운동장. 국회의원과 군수, 도의원, 군의원, 기관사회단체장, 향우, 군민 등 수백여 명이 운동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선선한 가을바람 속에 군민 화합과 지역 발전을 다짐한 상황. 공식 행사에 앞서 7개 읍면을 대표하는 길놀이 가장 행렬이 진도읍 시내를 통과해 주목받았습니다. 기념사에서 군민 화합과 지역 발전을 강조한 김희수 군수.
우리 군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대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48번째 맞이하는 진도 군민의 날입니다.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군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신 국민 여러분과 향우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반면 올해는 아쉽게도 진도 군민의상 수상자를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앞서 다양한 후보자를 추천 및 접수받았지만 군민의 상심의위원회원에서 수상자를 선정하지 못한 상황. 현재 진도 곳곳이 축제장입니다. 가을을 맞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보배섬 진도 문화예술제가 개최되는 상황. 다양한 공연 등의 행사가 군민과 관광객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가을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